아멘. 어, 사무실에요. 제가 있는 사무실 제 자리에 가보면 기타가 두 대 있습니다. 기타가 두 대 있어요. 근데 이게 자리를 너무 차지하고 그래서 두 대씩이나 제가 갖고 여기에 두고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한 대를 제가 며칠 전에 집으로 갖다 놨어요. 집에 가져갔는데 저희 아들이요, 제가 기타를 집에 가지고 가니까 이게 자기 장난감인 줄 알았나 봐요. 자기 장난감인 줄 알고 막 달려들길래 제가 이렇게 쳐보고 놀 수 있게 줬어요. 그러니까 몇 번 쳐보고 노니까 기타에서 막 소리도 나고, 아빠가 교회 가서 막 아빠랑 목사님들 찬양할 때 기타 치는 거 막 열심히 봤었는데 진짜 기타 막 치니까 너무 재밌었나 봐요. 너무 재밌고 좋았나 봐요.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계속 아빠 기타 치자고, 기타 쳐도 돼요? 이 말만 해요. 심지어 어느 정도냐 하면 저희 아들이 자고 일어나서 제 옆에서 재우거든요. 그럼 이렇게 정말 눈 뜨고 저랑 눈이 딱 마주치면 아빠 기타 쳐도 돼요? 눈 뜨자마자. 제가 퇴근해서 집에 가잖아요. 아, 아빠 다녀오셨어요가 아니에요. 집에 가자마자 제 다리가락에 딱 붙들고 아빠 기타 쳐도 돼요? 그래요. 지금 저희 아들 마음속에 한번 재밌어 보니까 그 마음 가운데 기타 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이것처럼요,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 있으면요, 그게 겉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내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가득하잖아요? 그럼 그게 내 행동에서 나타납니다. 나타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본문이요, 이 본문에서도 지금 자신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것이 그대로 겉에 드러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굽니까? 바로 다윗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다윗이요, 지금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아멘. 다윗이 지금 왕궁을 건축하고 지금 그 왕궁에서 있으면서 나단 선지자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나는 이처럼 잘 지어놓은 백향목궁에 거주하고 있는데 여호와에게는, 우리 하나님의 궤가 저 휘장 아래에 있도다. 휘장 아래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본문하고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칠 장을 보면요, 더 자세한 표현이 나와 있는데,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상황이요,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의 삶 가운데 찾아왔던 수많은 전쟁에서 모든 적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에게도 지금 잘 옮겨놨어요. 그리고 자신의 상황은 이제 평안해요. 그 궁에서 평안하게 살 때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쯤 되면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보통의 사람이라면 이러한 상황을 맞이하면 어떠냐 하면 이제 그 평안함을 즐기게 되어 있어요. 수많은 고통과 수많은 어려움들 다 이겨내고 이제서야 평안해졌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그 평안함을 즐길 차례라고요. 이게 사람의 본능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게 잘 마무리됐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었는데 잘 해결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힘들었다, 아이고 힘들었다, 아유 이제 좀 쉬자, 이러지 않겠어요? 그동안 못했던 것도 하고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좀 가고, 아이고 뭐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이게 보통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사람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이게 보통의 반응이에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 다, 등장하는 다윗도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에 지금 놓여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요, 아이고 여지껏 힘들었으니까 아유 이제 좀 쉬자, 이제 좀 평안을 즐겨보자, 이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러지 않고 그는 나는 이제 평안해졌는데, 나는 이제 평안해졌는데 우리 하나님의 궤가 저 휘장 아래에 있으니 아직도 내가 마음이 편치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편치 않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의 대적을 모두 파하고 그로 하여금 백향목궁에 거하면서 평안한 날을 보내게 해주신 때에도 자신이 교만해지거나 현재의 상황에 도취되어서 마냥 풀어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호화로운 궁에 거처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 하나님의 궤가 장막에 거하고 있는 것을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성전을 건축하고자 소원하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즉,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위한 마음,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니 그게 겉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가득하다면 나의 삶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이 드러납니다. 드러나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처럼 내 마음 가운데 우리 주님을 위하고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하면 나의 그러한 마음이 내 삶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가득하십니까? 우리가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이 가득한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우리가 읽은 오늘의 본문 말씀 여기까지만 생각해 보면 이제 다윗이 이렇게 자신보다 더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 같은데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대답은 좀 달랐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같이 봉독해 볼까요? 사 절부터 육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아멘. 다윗이 지금 다윗의 하나님의 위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 다윗의 바람을 들어주실 줄 알았어요. 들어주실 줄 알았는데 나단 선지자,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은 No! 거절이었습니다. No였어요. 그 마음 가운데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가득 차 있던 것 같은 다윗에게 주께서 주신 대답은 No였다고요. No. 다윗이 자기 욕심을 챙기고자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생각했고요. 하나님의 위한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대답은 No, 아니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잘 생각해 보아야 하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내 마음이 아무리 간절해도 내가 내 욕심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한 마음으로 무언가를 행하고 싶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다면 허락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아무리 순수하고 내 마음이 아무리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면 그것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아무리 간절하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이 허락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과 똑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 마음이 곧 하나님의 계획과 같아서 내가 하려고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께서 yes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도 참 많습니다. 참 많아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가는 걸 보세요. 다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대답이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내 생각과는 다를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의 중심을 기뻐해 주시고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뛰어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나와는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더 뛰어난 주님의 방법으로 결국은 응답해 주시거든요. 나를 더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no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의 순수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냥 싫어서 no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좋은 길이 있기에 그쪽으로 이끄시려고 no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요, 다윗의 마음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no였습니다. No였어요. 그러나 잘 묵상해 보세요. 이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의 대답이요, 안 돼! No! 이게 아니에요. 이, 이런, 이런, 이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서산이니까 우리 충청도 말로 하면 됐슈 이거예요. 됐슈 이거 내둬 내둬 내 알아서 할게 됐슈 이거라고요. 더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 네가 얘기한 거 네 마음 충분히 잘 알았어. 그러나 더 좋은 방법이 있고 내 계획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 말고 내 계획대로 하자. 이런 거라고요. 하나님의 대답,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대답 뒤에 나오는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보면 칠 절 같이 봉독해 볼까요? 칠 절 말씀 봉독합니다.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십니다. 양떼를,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백성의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다윗을 축복하셨어요. 또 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구 절 봉독합니다. 내가 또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다윗을 통하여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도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이 옮겨 다니지 않고 악한 사람들이 해치지 못하게 지켜주시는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축복해 주셨습니다. 또 계속해서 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일 절 봉독합니다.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다윗의 자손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어요. 다윗뿐만이 아니라 너의 생명이 연한이 다하느냐? 너의 씨 중에서 내가 왕위를 견고하게 하리라. 너의 씨 중에서 내가 나라를 세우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그 자손까지 축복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십사 절 같이 봉독할까요? 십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이 영원할 것이라는 약속까지 해주십니다. 영원할 것이라는 약속까지. 다윗을 축복하셨고요. 다윗을 통하여 그 이스라엘 백성도 축복하셨고요. 다윗을 통하여 그 자손들까지 축복하시고요. 이 모든 축복에 영원할 것이라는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의 계획에 대하여, 다윗의 그 생각에 대하여 no라고 대답하셨지만 그 대답 이면에는 그래도 이 다윗의 마음을 바라보고 뿌듯해하시고 기뻐하시고 기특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가 지금 봉독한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 자신뿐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자손들까지도 축복하시고 그 축복이 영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이 얼마나 굉장한 축복의 말씀입니까? 이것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이 축복이요, 다윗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 계획 가운데는 노 하셨을지라도 결국 우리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아신다라는 거예요. 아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십니까? 바라기는요, 우리가 우리의 욕심 다 내려놓고 내 생각 다 내려놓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다윗에게, 오늘 말씀에서 다윗에게 부어주신 그 큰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맞추어서 더욱 놀랍고요, 가장 좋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큰 은혜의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이 주님께 맞추어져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께서 그러한 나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시길 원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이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고 마음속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